그 해에 이천오 년이었는데 얼마나 눈이 많이 내렸는지 일월 달이었는데 얼마나 눈이 많이 내렸는지 허벅지까지 이렇게 눈이 쌓였대요. 저희 교회가 좀 이렇게 전원교회라서 약간 변두리, 시내에서 좀 떨어진 변두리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어, 교회를 가려면 차를 세워놓고 그 눈길을 다 헤치고 가서 그 차를 탄 성전바닥에 엎드려서 그 아이 둘을 데리고 하나님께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살려만 주십시오.
음.
살려만 주시면 우리 아내가 하는 그 모든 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면 내가 모든 걸 다 돕겠습니다. 하나님, 제발 살려만 주십시오.
아멘.
살려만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저는 뭐 갈 수 없는 상황이니까 하나님, 정말 그렇게 힘든 항암 치료도 제가 다 잘 견뎠는데 정말 그때는 너무너무 힘들어서 이게 그 코로 해서 이렇게 줄을 연결했다고 그랬잖아요. 저기 폐로. 근데 이, 이게 이물 <laughs> 여기가 걸려가지고 침도 삼키지 못할 정도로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그리고 그냥 정말 제가 보기에도 새카매가지고 삐쩍 말라서 정말 사람의 형상이라고는 볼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생긴 사람이, 젊은 여자가, 새카맣게 마른 여자가 그 스탠드를 이렇게 밀고 이렇게 할머니처럼 꾸부정하고 다니면 그 응급실에 있던 사람들이 다 저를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오던 길을 뒤돌아보면서까지 저를 쳐다보면서 혀를 찹니다. 젊은 여자가 어쩌다가 저 지경까지 됐을까. 그런 말을 들으면 너무너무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하나님, 들으셨어요? 들으셨지요? 어찌 하실 건데요? 저를 정말 어떻게 하실 건데요? 하나님, 나에게 행하신 그 모든 계획 이루시기까지 나를 절대로 떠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아멘.
하나님, 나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막 기도했어요. 근데 그 다음 날 목사님이 전화하셔가지고 이렇게 어, 고집을 피우면 안 된다, 빨리 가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오셔가지고 다시 기도를 해주십니다. 하나님, 다시 한 번만 이 딸에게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아멘.
이 딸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이 딸이 가는 곳마다, 발길이 닿는 곳마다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면서 막 간절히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멘.
그러면서 손을 얹고 탁 기도를 하시는데, 할렐루야!
음.
이 집사 살았다! 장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아멘.
그 이튿날 전에 목사님께서 오셔가지고 기도해 주시고 가셨어요. 근데 그날도 제가 막 돌아다니다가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정말 잠을 자본 적이 없어요. 누워서 잠을 자본 적이 없거든요. 허리도 너무 아프고 다리도 아파서 제가 병실에, 그 응급실에 들어가가지고 하나님, 내가 정말 죽기 전에 다리라도 한번 펴보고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아파요. 하나님 너무 아파요. 하면서 다리를 쭉 펴는데 다리가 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벽에다 대고 이렇게 몸을 기대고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슬며시 이렇게 이제 바닥에 옆으로 꼬부리고 이렇게 누웠어요. 그러다가 이제 한 오 분도 안 되면 제가 일어나야 돼요. 그런데 가만히 있어도 오 분이 지난 것 같은데 그냥 편해요. 그래서 헉, 편하다. 야, 진짜 편하다. 헉, 호흡이 편하네. 그렇게 하다 제가 잠이 들었어요. 근데 새벽에 간호사가 저를 깨우러 올 때까지 사람이 제가 잠이 들었던 거예요. 그 밤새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고 가는데 하나님께서 밤새 장을 풀어주기 시작했었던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차피 수술하지 않고 저를 치료해 주실 계획이 있으셨으면 그냥 좀 치료해 주시지 왜, 왜 그렇게 힘들게 하셨을까? 그런데요, 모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어떤 분이라는 걸 우리에게 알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우리가 나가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러이러하신 분이야 라고 자신 있게 전하지 않겠습니까?
음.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이 교회 예배당은 영적 훈련 장소예요. 영적 학교예요, 학교.
아멘.
그래서 목사님이 이 강단에서 선포해 주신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무장을 해서 저 믿지 않는 세상에 나가서 그 영적 전쟁을 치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내가 만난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정말 어디 가서 음식만 맛있게 먹어도 얼마나 자랑을 합니까? 아, 거기 진짜 맛있어. 거기 한번 가봐. 내 말 믿고 가봐. 후회 안 할 거야. 그런데 정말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자랑해 봤습니까? 저는 정말 전도를 잘 못했어요. 한동안은 정말 열정적을 가지고, 제가 처음에 예수 믿고 너무너무 열정을 가지고 이렇게 막 전도를 했거든요. 나중에는 막 그 청년들이, 청년회 때는 청년들이 자기 좋아해서 막 쫓아다니는 줄 알고 <laughs> 막 오해를 할 정도였는데 정말 그런 열정이 식어버렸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우리에게 알게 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불같은 시험에 있게도 하시고,
아멘.
그래서 저는 늘 모든 문제 속에서 남편 탓만 하고 살았어요. 당신 때문에, 당신이 믿음 생활을 똑바로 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 때문에, 당신 때문에, 모든 걸 당신 때문에라고 하고 살았는데, 하나님은 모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관심은 오직 나와 하나님의 일대일 관계예요.
아멘.
그 누구 때문도 아니에요. 똑같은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주시는 그 교훈만 다를 뿐이에요. 그런데 얼마나 얼마나 그 남편을 미워하고 원망하면서 살았는지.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사과했어요. 내가 정말 믿음이 없어서 당신을 그렇게 미워하고 원망했는데 정말 미안하다고. <laughs> 나 지옥 가기 싫다고. 그랬어요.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분이란 거를 알게 하시기 위해서 제가 그, 어, 남원 광한루인가 거기 관광지를 한번 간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아주 어렸을 적에 봤던 그 모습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새빨간 그 가마에 쇠붙이를 넣어놓고 그 쇠붙이가 빨갛게 달궈질 때까지 그 불 속에 놔뒀다가 그걸 꺼내가지고 대장장이가 망치로 막 두드리는 거예요. 망치로 두드리다가 이렇게 한번 싹 보고 물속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꺼내서 불 속에 또 집어넣는 거예요. 불 속에 집어넣었다가 또 망치로 두드렸다가 또 다시 물 속에 집어넣었다가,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이 될 때까지.
아멘.
제가 결혼해서 얼마나 하나님이 저를 낮추시는지, 결혼했는데 저희 시어머님이 야, 너는 우리 집안에 시집와서 정말 출세한 줄 알아라 그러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정말 별 볼 일 없는 집안인데 저희 어머니가 막 맨날 이렇게 그 아침에 밥만 먹으려고 밥상을 제가 차려가지고 들어가면 야야, 너는 우리 집안에 시집 와서 너는 정말 출세한 줄 알아라, 자꾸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 그런데요, 왜 이 집안에 제가 시집을 와서 출세한 건데요? 그, 그게 어떤 이유인데요? 이렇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야, 우리 집에는 빨갱이도 없고 빨간 줄 올라갈 사람도 없고 <laughs> 하시면서, 그러니까 정말 너는 우리 집에 와서 출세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아무튼 하나님이 저를 얼마나 얼마나 낮추셨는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정말 어디까지 낮아야 되죠, 낮아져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이혜경이라는 나 자체가 없어질 때까지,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내 자아로 가득했던 이 모든 것들을 다 비워낼 때까지, 그래야 이 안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정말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방법대로 저를 운행하시면서 사용하지 않겠습니까?
음. 주여.
그런데 이 안에 내 자아가 가득해서 내 계획에 가득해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이 안에 임하셔서 일을 하실 수 있겠어요?
아멘.
그래서 정말 나 자신이 이혜경이라는 자체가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그렇게 저를 낮추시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그래서 정말 남편이 미운 사람이 아니라 원망의 대상자가 아니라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저를 하나님의 그릇으로 만드시는 과정 속에 우리 남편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셨던 것. 그래서 그 불같은 시험과 그 광야에서 했던 그 모든 저의 어려웠던 그 삶이 지금 되돌아보면 얼마나 감사한지요.
아멘.
정말 옛 모습을 내가 그 옛 구습을 벗어버리지 못했다면 정말 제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했을 거예요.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서기까지는 정말 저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시던 엄마, 엄마의 기도가 하나의 밀알이 되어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그 자녀, 부모의 기도가 어떻게 자녀에게 축복으로 임하는지 그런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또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찬양 한 곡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아시는 분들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아멘. 하나님은 어떠한 순간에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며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신 계획하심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선하고 아름답게 이루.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맺힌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여종을 단위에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삶 속에서 저를 만나주시고.
저의 그 모든 질병을 치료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 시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혹시라도 제가 잘못 전한 게 있다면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셨던 말씀들만 저들의 가슴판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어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이경 집사님의 간증과 찬양을 통해서 진솔하고 또 그가 경험한 하나님을 만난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함께 이 시간 나누었습니다. 눈물로 고백하고 또 눈물로 찬양하고, 여러분 이 자리에는 우리 집사님과 같이 육신의 질고로 고통을 당하고 있고 지금 어려움 속에서 이렇게 그런 고난의 터널을 지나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들에게 큰 위로가 되고 또 힘이 되어지고, 여러분들도 우리 집사님과 같은 그런 동일한 간증이 있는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간증을 듣고 이 시간 함께 마음에 어떠한 결단이 왔을, 여러분 결단이 왔을 거예요. 내가 앞으로 나에게 주어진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하는 그런 결단이 서셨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삼십오 장을 찬송드리고 놀라우신 하나님 그은혜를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준비한 예물을 봉헌하여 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